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 A S E는 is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E A S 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E A S E는 is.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ecrease, decrease, decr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줄어들다 또는 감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 A S E가 들어있고요. E A S E는 is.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ncrease, increase, incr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늘어나다 또는 증가하다. 그래서 좀 전의 단어와 반대가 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 A S E가 들어있고요. E A S E는 is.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release, release, rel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 A S E가 들어있고요. E A S E는 is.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lease, lease, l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자동차를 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특히 단기간에 짧게 빌리면 rent, 그리고 자동차를 비교적 긴 기간 동안, 예를 들어 몇 년 동안 빌릴 때는 rent보다는 leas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E A S E인데요. 하지만 좀 전의 발음과 다르게 이번에는 is가 아니라 ease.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E A S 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E A S E는 이번에는 eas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isease, disease, dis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질병 또는 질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에이에스이가 들어있고요. 이에이에스이는 is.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lease, please, pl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제발 또는 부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에이에스이가 들어있고요. 이에이에스이는 is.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ease, tease, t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놀리다 또는 괴롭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에이에스이가 들어있고요. 이에이에스이는 is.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s, is, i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쉬움 또는 편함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에이에스오엔인데요. 발음은 eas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에이에스오엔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이에이에스오엔 발음은 easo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eason, season, seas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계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러한 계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에도 역시 이에이에스오엔이 들어있습니다. 이에이에스오엔은 easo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reason, reason, reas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이유 또는 까닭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crease, decrease, decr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줄어들다, 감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ncrease, increase, incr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늘어나다, 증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lease, release, rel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긴장, 스트레스를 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ease, lease, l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자동차를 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isease, disease, dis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질병, 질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lease, please, pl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제발, 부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ease, tease, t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놀리다, 괴롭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ase, ease, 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쉬움, 편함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ason, season, seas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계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ason, reason, reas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이유, 까닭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L E는 aisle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I L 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I L E는 aisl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hile, while, wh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잠시, 잠깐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I L E가 들어있고요. I L E는 aisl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ile, pile, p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쌓다 또는 쌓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I L E가 들어있고요. I L E는 aisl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ile, file, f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서류철 또는 컴퓨터 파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I L E가 들어있고요. I L E는 aisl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mile, smile, sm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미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I L E가 들어있고요. I L E는 aisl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ile, mile, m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거리 단위, 마일. 그래서 우리가 몇 마일 떨어져 있다. 그럴 때 쓰는 거리 단위 마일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I E인데요. 발음은 E. 그러면 이번에는 I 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I E는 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okie, cookie, cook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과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이가 들어있고요. 아이이는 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ovie, movie, mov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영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ie, 역시 아이이인데요. 이때는 발음이 e가 아니라 I. 그러면 이번에도 역시 아이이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이이는 I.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lie, lie, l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거짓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이가 들어있고요. 아이이는 I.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ie, tie, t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넥타이 또는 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이가 들어있고요. 아이이는 I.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ie, pie, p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음식에서 파이, 즉 애플 파이, 즉 사과 파이, 초코 파이 할 때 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hile, while, wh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잠시, 잠깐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ile, Pile, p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쌓다, 쌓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ile, file, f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서류철, 컴퓨터 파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mile, smile, sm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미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ile, mile, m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거리 단위 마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okie, cookie, cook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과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ovie, movie, mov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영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ie, lie, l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거짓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ie, tie, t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넥타이, 끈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ie, pie, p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음식 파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E E D는 eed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E E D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E E D는 ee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greed, greed, gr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욕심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 E D가 들어있고요. E E D는 ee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need, need, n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이디가 들어있고요. 이이디는 ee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eed, seed, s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씨앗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이디가 들어있고요. 이이디는 ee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eed, feed, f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먹이를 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이디가 들어있고요. 이이디는 ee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peed, speed, sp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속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유티인데요. 발음은 ut. 그러면 이번에는 유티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유티는 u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hut, shut, sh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닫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유티가 들어있고요. 유티는 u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eanut, peanut, pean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땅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유티가 들어있고요. 유티는 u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hut, hut, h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오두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ut가 들어있고요. ut는 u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ut, cut, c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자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ut가 들어있고요. ut는 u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ut, but, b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접속사, 뜻은 그러나 또는 하지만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reed, greed, gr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욕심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need, need, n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ed, seed, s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씨앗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eed, feed, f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먹이를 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peed, speed, sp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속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hut, shut, sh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닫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eanut, peanut, pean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땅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hut, hut, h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오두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ut, cut, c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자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ut, but, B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그러나, 하지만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